大体あの車でやってんのかな。
藤原社長の彼氏。
さっちゃんって何なの？超重要なお願いしていい？
お。
가족과 식사 중인 토모코.
うーん、なんか最近この辺カサついてんだよね。
気になるならシカクリームの買えば。
なんか知ってた？
なんか前テレビでやってたよ。肌特集みたいな。じゃあ行ってきます。
남편이 나가자마자 이 층으로 뛰어가는데요. 남편 방 옷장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향수를 발견합니다.
フレグランス、ベルガモット、シャンパン。
향수 냄새를 맡아보는데
いいなぁ。黒かな。
친구에게 향수를 보여주는데
これって頭から全身使えるやつだよね。うん。ベルガモット。女に嗅がせたい匂いナンバーワンだよね。
黒かな。
黒。
やっぱきついわ。
절친 리카가 위로해줍니다. 결국 시카크림을 사온 남편.
優しくマッサージするように塗るといいらしいよ。
なんか今日疲れたんだ。
いつもありがとね。お疲れさん。
남편 손에 반지가 없는 걸 알게 됩니다.
どう？
もうちょっと右がいい。
자고 있는 남편의 핸드폰을 해제하고 핸드폰을 확인하는데 대화방을 발견하고 두 사람의 불륜 대화를 확인하고 결국 고개를 숙이고 마는데
さすがにきついわ。
불륜 현장을 잡기 위해 식당 앞에 온 토모코. 증거 수집을 위해 캠코더까지 준비했는데 시간이 흐르고
うん。エリの様子どう？ごめんね。リカにまで迷惑かけちゃって。うん、まだ現れない。
친구와의 전화를 끊고 다시 식당으로 가는데 낯선 남자가 뒤를 따라옵니다. 전력을 다해 도망치는데
立花さん。立花さんの奥さんですよね。藤原社長の彼氏。奥さんの旦那さんの不倫相手の彼氏。杉、杉本って言うんです。
이건 무슨 상황이죠?
いたいたいた。
다음날 다시 만난 두 사람.
え、俺だって、さっちゃんに一泡吹かせたいんだから。
さっちゃんに浮気されてるんだもんね。さっちゃんって何なの？
エステティシャンっす。あ、さっちゃん、旦那さんの不動産で家決めたみたいで、そこでやったっぽいっすね。
주차장으로 들어오고
見ててくださいよ。決定的な不貞行為の証拠がないと慰謝料取れないっすよね。その現場抑えんのじゅうまんぐらいもらえないっすかね。
わかった。でも慰謝料取れたらね。
ちゃあらら。
정말 주차장에 나타난 남편. 두 사람의 뒤를 쫓는데
ラブホとかじゃないの、普通。
さっちゃんカーセックス好きなんすよ。
또 녹화를 하고
大体あの車でやってんのかな。
そうっすね。ちょっと前から楽しくなっちゃって、尾行するの。真面目に直視しすぎると、辛さが絶対勝つんで。
超重要なお願いしていい？
お、す。
ミッションクリアしたらにじゅうまんにするから。
마음을 진정시키는 그때
来たんじゃない？大丈夫。
行ってくる。
친구의 응원을 받고 스키모토가 차키를 건네주고
任せて。
まあ、お客さんとして、まず不動産行って、
あんた本当に探偵に向いてるよ。
まあとりあえず後ろからついてくんで、
차로 가서 문을 열고 증거 수집 준비를 하는데요. 짐칸에 숨고 주변을 살피다 남편의 반지를 찾는데 너무 비참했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밤이 되고 두 사람이 다정히 나타나고 차 안에서 녹화를 하는데 그녀는 어떤 진실을 맞이하게 될까요?
じゃあ愛してるよ。
만약 당신이 토모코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작품은 차 안 뜨거운 바람이 분다라는 일본 드라마입니다. 드라마가 원작이 되어 만화로 제작되었던 화제작입니다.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고 남편의 뒤를 밟으면서 일어나는 일을 다룬 작품입니다. 남편의 불륜을 알게 되고 두 사람의 대화방을 보던 토모코의 표정을 보면서 제 마음도 너무 아팠는데요. 증거 수집을 위해 차 안에 들어가는 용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불륜, 정말 힘든 일입니다. 내 앞에서 사랑을 맹세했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누군가에게 사랑을 고백한다면 얼마나 비참할까요? 이제는 타인을 위한 선택이 아닌 온전히 토모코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범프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지금까지 시네마 인사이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